오는 봄, 음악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한일 음악 대결이 성대하게 펼쳐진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K트로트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가 될 전망이다. 특히 대한민국 대표로 출전하는 킹 오브 싱어즈 이에이티오피세븐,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은 각기 다른 개성과 강력한 실력으로 무장해 일본 최정상 가수들과 격돌할 예정이다. 하지만 이 치열한 승부 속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단연 비밀병기 에녹, 에노치, 별표 별표이다. 폭넓은 장르 소화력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을 갖춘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퍼포먼스와 감성 전달까지 완벽하게 구사하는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과연 에녹이 이번 대결에서 한국을 승리로 이끌며 K트로트의 위상을 전 세계에 각인시킬 수 있을까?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긴장감 넘치는 무대가 곧 시작된다. 한일 음악전쟁, 킹 오브 싱어즈 이 최강자들이 도전장을 던지다. 대한민국과 일본의 최정상급 가수들이 맞붙는 한일 음악전쟁이 드디어 막을 올린다. 그러나 이번 대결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 두 나라의 음악적 자존심이 걸린 치열한 승부이자 서로의 문화적 색채와 감성을 무대로 승화시키는 뜨거운 전쟁이다. 특히 한국 대표로 출전하는 가수들은 모두 킹 오브 싱어즈 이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실력을 입증한 최강자들로 각기 다른 개성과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릴 예정이다. 박서진 장구의 신으로 불리는 트로트 강자, 흥겨운 리듬과 파워풀한 무대 장악력으로 분위기를 압도한다. 진해성 깊이 있는 감성 보이스와 탄탄한 가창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실력파. 그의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다. 에녹, 에노치, 다채로운 장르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보컬 괴물, 독보적인 퍼포먼스로 비밀병기라 불리며 가장 강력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다. 신승태 한번 들으면 빠져드는 유니크한 음색, 감미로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갖춘 무대 장인의 탄생을 예고한다. 김준수 케이팝과 뮤지컬을 넘나드는 명품 보컬, 탄탄한 성량과 감성 넘치는 표현력으로 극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 최수호 떠오르는 신예이자 트로트계의 샛별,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기대주. 강문경 깊은 감성과 따뜻한 음색으로 관객을 매료시키는 보컬리스트. 그의 무대는 한 곡의 시처럼 마음을 울릴 것이다. 이들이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작품이 될 것이다. 일본을 대표하는 가수들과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정면 승부를 펼칠 이들이 과연 어떤 무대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킹 오브 싱어즈 이에이티오피세븐 중에서도 유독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단 한 사람이 있다.
바로 에녹, 에노치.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 강렬한 퍼포먼스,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글로벌 경쟁력까지 갖춘 진정한 무대 장인이다. 이번 한일 음악전쟁에서 한국 대표팀의 비밀병기로 떠오른 그가 과연 승부를 결정지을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다재다능한 장르 소화력, 감미로운 발라드부터 강렬한 락, 흥겨운 트로트에서 감각적인 댄스까지 그는 어떤 무대에서도 완벽한 몰입을 선사한다. 폭발적인 무대 퍼포먼스. 한번 무대에 서면 눈을 뗄 수 없는 카리스마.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스토리다. 세계적인 경쟁력, 무대의 매너부터 보컬 테크닉까지 글로벌 시장에서도 손색없는 실력, 일본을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인정받을 아티스트로 손꼽힌다. 특히 일본 음악 시장은 강렬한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스토리텔링을 중요시한다. 이 점에서 에녹의 독창적인 무대 연출력과 감성을 녹여낸 보컬은 일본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그의 무대 하나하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처럼 전개되며 관객을 완전히 빠져들게 만든다. 이번 대결에서 한국이 승리를 거머쥐려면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 무대 구성, 감정 전달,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까지 모든 요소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줘야 한다. 이 치열한 전장 속에서 에녹이야말로 승리를 결정지을 가장 강력한 카드가 될 수 있다. 과연 그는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걸고 이 일본을 상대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까? 한국의 승부수, 비밀병기 에녹의 활약이 기대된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 K-트로트와 일본 엔카의 자존심이 걸린 한판 승부, 그리고 현대적 음악 스타일과 전통적인 감성이 충돌하는 격전의 장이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ing of Singers 이 위 최강자들과 일본 최정상 아티스트들이 맞붙는 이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으로 소통하고 문화로 격돌하는 역대급 빅매치가 될 전망이다. K-트로트 특유의 폭발적인 감성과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로 관객을 사로잡을 준비가 끝났다. 일본 일본이 승기를 잡을 것인가? 섬세한 감성 표현과 깊이 있는 선율로 청중의 마음을 움직일 강력한 무대가 예상된다. 특히 이번 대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인물은 단연 에녹, 에노치. 비밀병기라 불리는 그는 장르를 넘나드는 가창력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한국 대표팀의 승리를 이끌 수 있을까? 그의 한 걸음, 한 소절, 한 번의 강렬한 퍼포먼스가 승패를 결정짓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지도 모른다. 누가 최후의 승자로 무대 위에서 환호를 받을 것인가? 어느 나라의 음악이 더 큰 울림을 선사할 것인가? 승패를 떠나 이번 무대가 만들어낼 감동과 전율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뜨거운 열기 속에서 펼쳐진 한일 음악 전쟁. 무대 위에서 오직 실력과 열정으로 맞붙은 대한민국과 일본 대표 가수들은 각자의 색깔을 담아 혼신의 무대를 선보였다. 감동적인 보이스, 폭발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무대를 가득 채운 에너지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이 치열한 대결 속에서도 가장 주목받은 인물은 단연 별표 별표 에녹, 에노치, 별표 별표이었다. 그가 왜 비밀병기라 불렸는지는 무대가 끝난 후 더욱 확실해졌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자체를 지배하며 관객과 교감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자극했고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트로트, 발라드, 락, 댄스까지 모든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경계를 허물었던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였다. 킹 오브 싱어즈 이 위 티오피 세븐은 완벽한 조합이었다. 박서진의 강렬한 장구 연주와 파워풀한 보이스, 진해성의 감미롭고 애절한 가창력, 신승태의 독특한 음색, 김준수의 폭발적인 성량, 최수호와 강문경의 신선한 무대, 그리고 에녹의 독보적인 존재감까지 이들의 조화는 그야말로 환상적이었다. 무대마다 새로운 감동과 전율을 선사하며 한국 음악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일본 대표 가수들 역시 결코 만만치 않았다. 전통 엔카의 깊은 감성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결합한 무대들은 일본 음악의 정수를 보여주기에 충분했다. 특히 감성을 극대화하는 일본 특유의 무대 연출과 섬세한 보컬 표현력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이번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음악이 국경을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든 순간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대한민국과 일본의 대표 가수들이 서로의 무대를 존중하고 음악으로 소통하며 만들어낸 하모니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 더 큰 의미를 가졌다. 하지만 경연인 만큼 승자는 가려져야 한다. 과연 최후의 승리는 누구에게 돌아갈까? 한국 대표팀이 승리를 거머쥐며 K트로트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일 것인가? 아니면 일본 대표팀이 자국 음악의 저력을 입증하며 트로피를 차지할 것인가? 그 결과는 곧 발표된다. 하지만 승패를 떠나 이 무대는 이미 전설로 남았다. K트로트와 일본 엔카의 역사적인 정면 승부, 그리고 이를 지켜본 모든 음악 팬들의 가슴 속에는 오늘의 감동이 영원히 새겨질 것이다.